깊은 생각의 자랑스러운 미래일 예비 고일 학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한성만이고요. 이 뒤로 여러분의 미래가 될 어, 방, 어, 자랑스러운 깊은 생각의 역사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 지금 현재 여러분들 앞에는 많은 선택이 놓여 있습니다. 가깝게는 내가 어느 고등학교에 진학하게 될 것인지, 그리고 저 멀리 생각해보면 나의 이십 대, 삼십 대는 도대체 무엇으로 채울 것인지, 이러한 많은 선택이 기다립니다. 이 모든 선택 앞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이 모든 선택은 결국 여러분의 몫이라는 겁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이 살아오면서 많은 선택 앞에서 여러분이 결정하지 않고 여러분의 주변에 있는 여러분 부모님 혹은 여러분 선생님들께서 무엇인가를 결정하고 여러분에게 무엇을 강요해왔던 역사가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다시 생각해보면 그 선택 모두에서 부모님들의 역할, 주변에 있는 선생님의 역할이라는 것은 여러분이 가장 좋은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이었지 진짜로 여러분의 모든 것을 결정지었던 건 아닙니다. 여러분 스스로가 여러분 인생의 주인이라면 이제부터 다가올 모든 선택 앞에서 결국 최종 선택은 여러분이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해야만 여러분이 내린 이 결정마다 여러분의 에너지가 쌓이고 여러분의 역사가 쌓여서 여러분의 성공이 곧 여러분의 것이 된다는 것을 명심하고 또 명심할 일입니다. 두 번째, 여러분의 성공이 현실이 되기 위해서는 냉정한 현실 판단이 필요해집니다. 인간이 성공해가는 모든 역사는 자기의 소망하고 자기 현실 사이에 생겨난 엄청난 이 차이를 자기의 땀으로 메워 채워낸 역사의 기록이 곧 성공의 역사라고 합니다. 내가 지금 내가 꿈꾸는 바를 실현하기 위해서 내가 너무 수준이 모자라기 때문에 나는 저걸 포기할 거야 라고 지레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스타트라인에 서 있습니다. 모두가 이제 다시 시작입니다. 모든 공부 내용들이 다시 처음부터 시작될 테고 여기서 차근차근 쌓여가는 여러분의 삼 년의 땀방울, 삼 년의 노력이 여러분의 성공을 만들어낸다는 점을 여러분의 선배들이 역사로 입증해 왔습니다. 여러분들 스스로도 지금 현재 주눅들지 말고 그렇다고 해서 회피하지도 말고 정확하게 자기 자신의 현실을 직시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자신의 존재, 자신의 상태를 드러내고 평가하고 발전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나가기 바라겠습니다. 삼 년 뒤 여러분 모두가 이곳에 여러분의 역사를 기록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